재하도급 계약은 제조, 수리, 건설 또는 용역을 위해 공사를 진행하는 원사업자로부터 하도급 계약을 체결한 업체가 원사업자가 되어 다시 하도급 계약을 체결하는 것을 말합니다. 예를 들면 모두가 잘 아는 신탁회사 등이 원사업자가 되어 내부 공사를 건설사 등에 하도급을 주면 건설사는 내부 인테리어 공사 등을 다시 원사업자의 지위에서 다른 업체들에게 하도급을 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때 한번 하도급 계약을 체결한 건설사와 다시 내부적인 내부 공사 등에 대해 하도급 계약을 체결하게 되면 이를 재하도급 계약이라고 합니다. 재하도급 계약을 체결하는 경우 하도급 업체가 보기에 비록 원사업자인 내 계약의 상대방은 인지도가 낮지만 상대방이 하도급 계약을 체결한 원사업자는 모두가 잘 아는 신탁회사나 규모가 큰 건설사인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재하도급 계약을 체결하면서 인지도가 높은 큰 회사로부터 공사대금을 직접 지급한다는 직접 지급 조항이 계약서에 있는 경우에는 하도급 지급 보증서를 받지 않았음에도 회사의 인지도를 믿고 안심하는 경우가 생깁니다. 그런데 직접 지급 조항에는 공사에 들어가는 비용을 무제한으로 인정해서 모두 직접 지급한다는 의미가 아니라 신탁계약서상에 규정되어 있는 또는 원도급 계약서상에 기재되어 있는 하도급 대금에 한하여 직접 지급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게다가 공사의 규모가 큰 경우에는 공사를 위해 돈을 빌려주는 대주가 있는 경우가 적지 않은데, 이 경우 대부분의 신탁계약서 및 대출 약정서에는 공사 완성 후 발생하는 수익에서 차용금을 우선 상환하는 규정을 두고 있기 때문에 공사 완공 후 수익이 많이 발생할 것이라는 예상만으로 안일하게 있어서는 안 됩니다. 그런데 변호사님, 하도급 계약서를 보니 원도급 관계에서 지급되는 공사 대금 총액이 백억으로 되어 있는데 제가 체결한 하도급 계약은 십억밖에 되지 않아요 라는 경우 괜찮은 것일까요? 아닙니다. 여기서 총 백억으로 규정된 하도급 금액은 공사가 완공되기까지 체결된 모든 하청업체와의 하도급 계약의 총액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자신의 공사대금이 백억이 안 된다 하여도 다른 하청업체들의 공사대금을 모두 합하면 백억이 초과하지 않는지 확인해 보아야 합니다. 하도급 거래 공정화에 관한 법률이나 건설산업기본법에서 하도급 업자들을 보호하고 있지 않나요? 라고 질문한다면 개별적인 재하도급 계약에서 하청업체들에게 불리한 내용이 포함되어 있다고 하더라도 이러한 개별적 계약의 효력이 모두 부인되지는 않습니다.
따라서 이와 같은 경우에는 시행사나 시공사가 신탁회사와 체결한 신탁계약 및 대주와 체결한 대출계약서를 모두 검토해 보셔야 합니다. 또한 원사업자와 직접 지급 보증을 한 회사 측에 언제 공사가 시작되었는지, 도중에 시행사나 시공사, 원도급업자가 변경된 적은 없는지, 변경이 되었다면 현재의 총 도급 금액은 얼마로 기재되어 있는지, 지금까지 하청업체들과 체결한 하도급 금액은 얼마에 도달하였는지 등을 이메일이나 문서 등을 통해 질문하시고 확인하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어떠한 경우에도 소송을 제기하지 않겠다는 의미가 담긴 부제소 합의를 함부로 하지 않아야 합니다. 그럼 현명한 계약서 체결로 추후 발생할 수 있는 분쟁으로 인한 소송 위험을 줄이시길 바랍니다.